혹시 저건 탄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좀 약간 색이 진하게 구워진 건가요?
어, 아니요. 이거 안 탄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렇죠? <laughs> 지금 방금 손으로 왼, 왼쪽, 예, 그건 탄 거 아니죠?
이거 맛있는 거잖아요. 여, 여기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여기가 딱 제일 맛있을 거예요. <laughs> 대한민국 넘버원 명품 분식 청년다방과 함께하는 특별한 요리 이야기 청년 레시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요리연구가 한지혜입니다. 오늘은 청년다방 떡볶이 떡으로 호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을 구워가지고 떡볶이 소스를 뿌려가지고 크렘브륄레처럼 구워서 색다른 비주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청년다방 떡이 이렇게 길어요. 이거를 이제 돌돌 말아서 호떡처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재료는요, 청년다방 떡볶이 떡, 시나몬 가루, 설탕, 아몬드, 아이스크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이 메뉴를 생각하셨어요?
떡볶이 하면은 아무래도 어린 시절, 그리고 시장, 시장 하면은 호떡 이렇게 <laughs> 좀 연관이 되더라고요. 매운 떡볶이랑 단 거 같이 먹으면 또 너무 맛있잖아요. 단 거 먹다가 또 다시 매운 거 먹게 되고 또 단 거 땡기고, 그래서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오늘 호떡볶이는 저번에 가장 매운 소스 사용하고 그런 건 아니죠?
아, 네, 아니에요. <laughs>
아, 오늘 저희 촬영팀들이 두려워하고 있어요.
오늘은 달달하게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떡을 구워서 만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좀 말랑말랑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떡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떡을 그걸 말아서 구우면 풀리진 않는 건가요?
어렸을 때 그 떡꼬치 드셔보셨죠? 떡꼬치도 튀긴 거잖아요. 자기네들끼리 좀 붙어 있어요. 먹을 때 보면. 그런 느낌으로 찰싹찰싹 붙더라고요.
이 메뉴는 처음 만들어 보신 건가요?
네.
라임이 괜찮더라. 호떡볶이.
그쵸? 호떡볶이. <laughs>
청년다방 측에서 디저트로 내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자꾸 그렇게 밀어주시면 전 너무 행복하죠. <laughs> 수많은 아이디어가 있거든요. <laughs> 자, 떡볶이 떡을 이제 넣어볼게요. 이렇게 둥글려서 넣어줘야 돼요.
이 영상들이 터지면 떡만 따로 팔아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떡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떡만 생으로 먹어보면 어떤 맛인가요?
이거 생으로요?
네.
익히지 않고?
네.
제가요?
네.
<laughs> 아.
<laughs> 어, 그렇게 하니까 남미에서 사탕수수를 이렇게 약간 맛을 보는 그런 바이브가 나오신.
<laughs> 어, 근데 간이 돼 있어서 맛있어요.
떡에 간이 많이 되어 있나 봐, 생각보다.
네, 딱 맞아요. 떡 뽑을 때 간 하잖아요. 딱 그 정도? 근데 되게 짭짤해요. 그죠?
음, 약간 감칠맛이 있어요.
맛있죠?
뭔지 모르겠는데.
살짝 여기 내려놓고요. 팬에 바로 이제 올릴 거여가지고 떡이요.
팬에 뭘 올리실 건가요? 어, 물 묻은 채로 올려도 되나요?
아니요, 빼, <laughs> 건져내서요. 건질게요. 오휴. 에그팬에다가 뜨겁게 가열을 한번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떡을 올려주겠습니다.
슉 잘라주고, 그래서 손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시청자분들한텐 미리 잘라서 쓰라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미리 팬 크기를 가늠을 해두시면은 잘라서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너무 센 불에 하시면은 확 탈 수가 있으니까 중불 정도 해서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설탕하고 시나몬을 먼저 좀 섞어둘게요. 그래서 비율이 있는 건 아니고 집에 아이들이 있어서 시나몬 향을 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 좀 덜 넣고, 시나몬 향을 좋아한다 그러면 좀 많이 넣고, 이런 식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 나오는데, 오!
어? 어, 바삭하게 했는데요. 오, 네.
어, 냄새가 여기까지 퍼지는데요?
고소하죠? 불을 끌게요.
어, 근데 혹시 저건 탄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좀 약간 색이 진하게 구워진 건가요?
어, 아니요. 이거 안 탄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렇죠? <laughs>
이거 맛있는 거잖아요.
지금 방금 손으로 왼, 왼쪽, 예, 그건 탄 거 아니죠?
여, 여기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여기가 딱 제일 맛있을 거예요. <laughs> 이 상태에서 가루를 뿌려볼게요.
어, 저거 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요?
그쵸? 해서 살짝 구워주겠습니다.
오. 그럼 이 메뉴는 집에 토치가 없는 사람들은 못 하겠네요?
어, 아니요. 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넣으세요. 그럼 윗면만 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러면 처음에 제가 했던 방법인데 설탕을 넣고 아주 약한 불에 녹을 정도로만 해가지고 코팅을 시키시면은 돼요. 조금 탄, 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탄 걸 인정하시는군요. <laughs>
<laughs> 아, 마, 많이 뭐라 할까요?
편집자님께서 예쁘게 색채 수정을 해주실 거예요, 분명.
이렇게 좀 바삭바삭하게 구워진 아이를 올려주겠습니다. 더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꿀 뿌려가지고 시나몬 더 해가지고 드시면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호떡 하면은 예전에는 그냥 시장 떡볶이만 생각했는데 요새는 디저트화 많이 돼가지고 위에 아이스크림 올리는 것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와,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금방 매운 떡볶이 생각나고 하니까 아몬드 가루도 이렇게 쇽쇽쇽쇽 뿌려주겠습니다.
와, 이건 아, 엄청 맛있겠는데요?
그쵸? 시나몬 가루도 좀 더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꿀 좀 더 해드릴까요?
저희 그냥 끝까지 가시죠.
아, 그러면 야!
와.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제가 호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하고 음!
행복해지는 맛인가요?
네, 떡이 굉장히 바삭하고요. 아이스크림의 부드러운 맛과 달콤한 맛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스태프들이 지금 다 입 닦고 좀 준비 중이어서 썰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아, 아, 이거 저 <laughs> 먹을 거라서.
어, 아, 알겠습니다.
음!
촬영 감독님 빨리 오세요. 오늘 피곤하시잖아요. 당 좀 먹어 빨리. 어, 감독님이 너무 그냥 와, 표정이 너무 만족하신 느낌인데. 와, 이거 뭐예요? 어, 뭐야 이거?
촬영하셔야지요.
아, 일단 잠시만요. 옛날엔 구운 호떡이 많았는데 요즘은 기름에 지진 호떡들이 많잖아요. 먹다 보면 느끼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확실히 구운 호떡의 느낌을 살려가지고 안에는 바삭하고 안쪽에 쫄깃한 그 느낌이 같이 살아서 새로운 느낌의 디저트 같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은 우리나라 비만 평균 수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네.
시나몬이 근데 건강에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럼 더 먹어도 되겠네요?
<laughs> 그럼요.
더 먹어도 괜찮겠네요.
시나몬만 드시면 건강에 좋아요.
청년 레시피, 오늘도 맛있는 반전 즐기셨나요? 청년 다방만의 맛있는 감성, 청년 레시피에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다음 명품 분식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요리연구가 한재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